안녕하세요. 한국인이 실수하기 쉬운 영단어 모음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발음할 때 원어민들이 하는 발음과 한국인이 하는 발음이 전혀 다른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이번 시간부터 한국인과 원어민들이 쓰는 영단어 발음을 배워보겠습니다. 잘못 우리가 사용하는 것들은 교정하면서 하나하나씩 배워나갈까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단어로서 우리가 시험 볼 때 컨닝이라는 단어 쓰죠. 컨닝. 또 일본인들은 칸닝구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근데 원어민들은, native들은요, cheating이라고 합니다. Cheating, cheat, cheat란 단어를 쓰죠. Cunning, cunning, cunning이란 단어는 교활한이란 뜻입니다. 원어민들이 쓰는 단어는 cheat란 단어를 씁니다. 여러분들 cheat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Cheat, cheat.
그래서 컨닝 하지 마시고요. 앞으로는 cheating, cheating 하시기 바랍니다. 속이다라는 뜻입니다. 부정행위를 하다는 뜻입니다. 선생님을 속이는 행위죠. 그래서 cheat라고 합니다. Cheating.
Cheat, cheat.
Cunning, 컨닝, 칸닝구, 이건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콩글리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필기구, 문구용에서 화이트라는 거 있죠. 수정액을. 수정액을 화이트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근데 원어민들은, native들은 화이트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것 또한 콩글리시입니다. 그러면 원어민들은 어떤 단어를 쓰냐? 이렇게 씁니다. White out를 쓰죠.
Whiteout, whiteout.
White out.
Whiteout, whiteout.
White, white라고 발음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와이셔츠라고 하죠, 우리도요. 화이셔츠로 합니까? White out입니다. White out.
Whiteout, whiteout.
이 white, white out라는 단어가 뜻이 여러 개 있습니다. 특히 기상에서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폭설 등으로 인해 시계가 흐려지는 현상. 북극 지방에 가면요, 하얗게 덮인 이러한 현상을 white out라고 합니다. 우리는 white out 그러는데 white out입니다. 수정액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수정액. 그래서 수정액을 white out이라고. 앞으로는 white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white out를 쓰시기 바랍니다.
Whiteout, whiteout.
세 번째 단어입니다. 세 번째 단어입니다. 이제 날씨가 추워집니다. 우리 겨울, 겨울이 되면 따뜻한 옷을 입죠. 털옷도 입고 패딩옷도 있습니다. 우리 옛날에 무스탕이라고 하는 옷이 있었습니다. 무스탕. 또 옛날에 전투기 이름, 제이 차 세계대전 때 전투기 이름이 무스탕이라는 전투기도 있습니다. 원어민들은 무스탕이라고 발음을 하지 않겠죠. 당연히. 한국 사람이 하는 발음을 절대 하지 않을 겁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Mustang, Mustang,
머스탱이라고 합니다. 머스탱. 머스탱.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무스탕 그렇게 하는데요. 미국 원어민들은, native인들은 머스탱이라고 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무스탕이라는 전투기도 있었고, 그리고 겨울철에 입는 따뜻한 털 가죽 점퍼 같은 거를 머스탱이라고 합니다.
Mustang, Mustang.
네 번째 단어입니다. 네 번째 단어 소개하겠습니다. 우리가 slow video를 본다고 그러죠? Slow video. 우리가 티비에서 녹화된 축구 경기나 스포츠 경기를 볼 때 slow video, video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 또한 콩글리시입니다. 원어민들은 slow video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요. 슬로우 모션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슬로우 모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Slow motion. Slow motion.
오늘은 첫 시간으로서 cheating, whiteout, Mustang, slow motion 네 개의 단어를 가지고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